문자 사기 이렇게 구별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문자로 오는 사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오늘은 문자 사기를 어떻게 구별하는지 어르신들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째, 기관을 사칭하는 문자. 경찰청이나 은행이라고 하면서 미납 요금이 있다, 계좌 정보가 필요하다며 링크를 누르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진짜 기관에서는 문자로 링크를 보내지 않으니 절대 누르시면 안 돼요. 둘째, 택배 사칭 문자. 주소가 잘못되었다, 택배가 반송되었다는 내용과 함께 링크가 오면 의심해보세요. 택배 회사는 주소 오류로 개인정보를 요구하지 않아요. 꼭 택배 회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셋째, 가족이나 지인을 사칭하는 문자. 엄마, 나 핸드폰 액정 깨졌어 또는 급하게 돈이 필요해라는 문자를 받으면 일단 전화해서 진짜인지 확인해보세요. 급한 상황을 이용해 돈을 요구하는 사기가 많답니다. 넷째, 청첩장이나 돌잔치 초대 사칭. 모르는 번호로 청첩장이나 돌잔치 초대장이 오면 클릭하지 마세요. 클릭하는 순간 개인정보가 빠져나갈 수 있어요. 다섯째, 채용이나 아르바이트 사칭. 쉽게 돈 벌 수 있다는 문자에 혹하지 마세요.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이상한 앱을 설치하라고 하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자 사기를 어떻게 예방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모르는 번호로 온 문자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처가 불분명한 앱은 설치하지 마세요. 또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문자에는 절대로 응답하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문자 사기를 당했다면 즉시 경찰서나 사이버 경찰청에 신고하세요. 그리고 돈을 보냈다면 금융감독원에 지급 정지를 요청해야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문자 사기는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지만 조금만 주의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항상 조심하시고 의심스러운 문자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이 내용을 널리 알려주셔서 다 함께 안전한 생활을 만들어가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문자 사기 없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 and 좋아요 감사합니다.